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오늘은 녹음 설정을 꼼꼼하게 확인을 했어요. 녹음이 안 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어제는 정말 죄송했습니다. 음, 저는 오늘 점심으로 연어회를 먹을 거예요. 가끔 배달의 민족에서 연어회를 배달해서 먹기도 하는데 오늘은 이마트 가서 사와서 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마트를 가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음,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과자를 주문했는데요. 이거거든요. 제가 약간 우유 맛, 뭐 밀크 이런 거 들어간 걸 되게 좋아해요. 유제품도 좋아하고. 그래서 샀는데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맛이 없어요. 그냥 이게 무슨 맛이냐면은 버터쿠키 맛이에요. 버터링 맛. 딱 버터링 맛이랑 크게 다를 게 없어요. 얘가 조금 더 버터링보다는 조금 더 고소하고 풍미가 있긴 한데 큰 차이는 잘 모르겠고요. 음, 아무튼 기대 이하라는 거. 밀크 쿠키. 근데 저 원래 버터 쿠키 좋아하는데 뭔가 얘는 되게 진한 버터 맛이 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딱히 그렇진 않았다는 거. 그래서 조금 실망을 한 과자고요. 내부에 보면은 어떻게 돼 있는지 보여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낮게 포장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하나씩 까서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아, 그리고 저 이마트 가기 전에 뚜레쥬르 들려서 제가 진짜 요즘 엄청 빠진 빵이 있거든요. 진짜 너무 맛있는 빵이에요. 제가 요새 진짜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빵이라고 말하고 다니는 그 빵을 사러 갈 거예요. 그래서 일단 뚜레쥬르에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그 빵을 사가지고 이마트에 가서 연어회를 사가지고 그리고 또 커피도 사가지고 집에 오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 먼저 뚜레쥬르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이 가방은 제가 허브아일랜드에서 어, 좀 많이 구매를 했더니 사은품으로 주신 에코백이거든요. 이 에코백을 가지고 가려고 해요.
지하 일 층입니다.
일단 뚜레쥬르는 걸어서 가요. 그리고 빵을 산 다음에 버스를 타고 이마트에 갈 거예요. 저기 까치집이 있어요. 그래서 까치 소리 들리시죠?
잘 찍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캐논이네, 캐논. 우리 카메라는 올림포스인데.
뚜레쥬르에 뚜레쥬르에 제가 찾던 그 빵이 없어가지고 그냥 붕어빵을 샀어요. 이제 이마트에 가려고 하는데 여기서 이마트 가려면 버스가 되게 애매해가지고 한 두 번, 한 번 갈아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마트에 왔습니다. 연어 뭐 살까요? 음, 이걸 살지 아니면 이렇게 손질되어 있는 걸 살지 고민 중이에요. 뭐가 더 나을까요? 이렇게 샀어요. 연어랑 딸기 우유. 이제 계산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가지고 왔는데요. 어, 저 딸기맛 우유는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 약간 충동 구매였던 것 같아요. 갑자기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여서 샀고요. 붕어빵은 되게 눅눅해졌어요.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제 연어를 썰 건데, 음, 저 연어를, 이런 통 연어를 썰어본 적이 없어서 잘 썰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잘 썰어보겠습니다. 다행히도 연어가 이렇게 반으로 쪼개져 있었어요. 안 그래도 너무 커서 이거 도마에 다 안 담길 것 같은데 했는데 다행이네요. 그러면 반쪽의 연어를 썰어볼게요.
되게 잘 썰린다. 짠! 이렇게 오늘 사온 것들입니다. 아, 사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샀어요. 이거 먹으면서 이따가 이거는 일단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편집할 때 마실 거예요. 일단 음, 와사비, 생와사비를 짜고요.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두툼하게 썰은 거예요. 이게 붙어있네요. 그냥 먹을게요. 이렇게 해서 딸기 우유. 핑그리가 지져요. 그리고 붕어빵은 저는 슈크림 붕어빵을 진짜 좋아해요. 음, 슈크림 진짜 가득 들었죠. 바삭하면 더 맛있는데 여기 슈크림 붕어빵은 꼬리에까지 슈크림이 가득 들어있어서 제가 여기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와사비를 좋아해서 이 위에 와사비를 조금 얹어야겠어요. 음. 여기에도 음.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이걸로 사길 진짜 잘했다. 솔직히 그 만 삼천 원짜리 썰어져 있는 거는 양이 너무 적었어요.
한강대교 위에 서 있던 어느 날 다리 아래 강물 위로 지나는 사람들의 흔적이 잔물결을 일으키는 것을 내려다보았다. 내 마음 안에 있는 폭풍을 다리 아래 강물에다 던져내고 싶었다. 폭풍 같은 마음을 다 던져내지 못해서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저녁 하늘을 붉게 물들여가고 있는 노을빛이 아름다워서 슬펐다. 다시는 그렇게 아름다운 노을을 볼 수 없을 것 같아서 슬펐다. 노을빛으로 가슴이 타올랐다. 노을에 젖은 그리움도 눈물에 젖은 애달픔도 붉어서 붉은 바람으로 물들었다. 어느 날보다 유독 아름다웠던 그날의 저녁 노을에 그리움을 담아 멀리, 아주 멀리 보냈다. 말없음에 말없이 눈물이 흘렀다. 나에게도 물었다. 나의 마음은 안녕한지를. 이 책은 이 책을 쓰신 박정현 작가님께서 저한테 선물로 보내주신 책인데요. 십이월의 아카시아라는 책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의 이 겉표지 부분에 있는 이 글귀가 굉장히 마음에, 음, 마음에 깊이 스며들었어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아주 오래전부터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기만 했다. 습관처럼 잃어버리기만 했다. 바보처럼 지키지도 못할 것을 원하기만 해놓고도 또 혼자 착각을 했다. 잃어버리고도 내 것이라고 착각을 했다. 그리고 이 책은 제가 서점에서 구매한 책인데 나는 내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책이에요. 음, 아이얼원이라는 분께서 지으신 책이네요. 조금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한 마음 세우기 연습. 다 할 수 있지만 다 할 수 없을 것 같은 짠하고 애틋한 오늘날의 우리에게.
이 표지 보시면은 고양이가 맥주 같아요. 맥주를 마시면서 창밖을 바라보고 있네요. 근데 이거 맥주 맞겠죠? 알고 보니 오렌지 주스인 거 아닐까요? 왜냐면 오렌지 같은 게 그려져 있거든요. 오렌지 동그란 주황색 무언가가 그려져 있어요. 오렌지 주스인 거 아닐까요? 아무튼 제가 좀 전에 연어회를 먹었잖아요. 근데 연어회가 너무 느끼해요. 음, 너무 느끼한 것 같아요. 연어는 약간 부족하다 싶을 만큼 먹었을 때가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약간 어, 좀 더 먹고 싶다 이런 느낌 들 때 끝내는 게 가장 행복한 연어 먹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진짜 너무 느끼해요 지금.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좋은 꿈 꾸시고요. 편안한 밤 되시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